Hello friend! 친구들 안녕. 요요의 집에 온 걸 환영해. I am 요요. 요요야. 오늘은 분위기 좋게 차 한 잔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. 친구들은 뭐하고 보냈어? 나 오늘부터 유튜브 시작하려고. 음, 요요가 뭘 하면 좋을지 친구들이 댓글 달아주면 내가 맛있는 것도 먹어보고 재미난 곳도 가보고 그리고 재밌는 장난감이나 아니면 책도 읽어줄 수 있어. 동화책도 좋고 뭐 다 좋아. 음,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내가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이 있어서 초콜릿도 좀 먹어봤거든. 하, 맛있는 거 먹는 거, 신기한 거 먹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. 요요가 하여튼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 같이 해보고 싶으니까 음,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아니면 요요가 하는 거 보고 싶은 친구들 있으면 댓글 남겨줘. 응, 그러면 안녕.